칼 개봉 금지라고 하는데 한번 조심스럽게 칼로 개봉해 보겠습니다. 그래도 또 하지 말라니까 또 못하겠네요. 이렇게 해서 뜯으면 편하지 않을까요? 패키지가 너무 예뻐졌네요. 로즈 골드 색상의 국산 배즙 서리태 콩물 두유예요. 이벤트에 당첨돼서 팩에 배즙 콩물 두유를 받았습니다. 맛있으면 저는 사 먹을 것 같아요. 근데 솔직히 이거는 맛보다 향 때문에 먹는 거기 때문에 달큼한 맛만 있어도 충분히 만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항상 딸려오는 이 책자, 설명 안내서 책자, 고퀄의 책자가 이렇게 옵니다. 체험단 가이드래요. 그러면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드셔보시고 달콤함을 느낄 수 있을 거래요. 어땠는지 궁금하대요. 무설탕이라 깔끔한 맛이 달달하고 호불호 없이 즐길 수 있고, 그리고 포만감과 건강이 그대로이고, 선물해주고 싶은 가족, 친구가 떠올랐는지 후기를 달 때 이런 내용을 위주로 달고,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야기를 남겨주면 된다고 합니다. 자, 서리태 콩물 두유 3팩을 받았어요. 진짜 저는 너무 행복해요. 진짜. 사실 지금 햄버거를 시켜놓은 상태라서 먹으면 안 되는데 이 시원한 서리태 콩물 두유도 맛이 궁금해집니다. 자, 잘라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은 적당하죠? 딱 우유 한 팩의 양이고요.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gasps> 너무 맛있는데? 오빠, 이거 한 입만 먹어봐. 이거 먹어봐. 맛있지?
응, 맛있다. 방금 무슨 소리인지 알아 저게?
블랙홀.
응.
어때?
맛있다 이거. 이거 배도 부르겠는데? 알갱이가 있어서? 맛있다 이거. 오.
괜찮지? 하지만 지금 또 햄버거를 먹으러 가야 하기 때문에. 이게 무슨 맛이냐면 서리태 국물인데 달달한 배 맛이 느껴지는 그런 서리태 콩물 두유입니다.